여군 부대의 주임원사 강유진은 가장 낮은 계급인 후보생 나미에게 전 내무반에 고농축 숙면 유도 살균 스프레이를 빠짐없이 뿌리라고 명령했다. 나미는 긴장하며 각 내무반을 돌았고 마지막 주임원사 강유진의 방 앞에서 스프레이 캔이 완전히 빈 것을 확인했다. 나미는 절대로 임무 실패를 보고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비어있는 캔을 든 채 입안에 맹물을 머금고 최대한 크고 리얼하게 소리내며 푸, 쉬, 촤 하고 힘차게 뿜어냈다. 격렬한 분사 소리와 물이 뿜어 내기 시작했다. 바로 그때 침대에 누워있던 주임원사 강유진이 고통에 찬 비명을 지르며 벌떡 일어났다. 강유진이 격앙된 목소리로 소리쳤다. 야, 후보생 나미, 적당히 뿌려. 내 눈 화장 지금 다 번졌잖아. 당장 멈춰. 당장. 나미는 눈앞에 주임원사가 맹물 스프레이 소리에 눈물을 흘리며 호소하는 모습을 보며 비어있는 스프레이 캔을 내려다보았다.